자, 반갑습니다. 최멘토입니다. 예, 2018년 8월 8일 금일 상한가 종목 그리고 하한가 종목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상한가 종목 오늘 괜찮게 나왔습니다. 예, 시장은 혼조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삼성전자 180조 원 투자 이러한 기사가 뜨면서 이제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나 뭐 전장부품이라던가, 그러니까 뭐 자율주행차 관련주들 혹은 이미지 센서, 특히나 이 이미지 센서에 이제 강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먼저 인포뱅크 상한가죠. 뭐 인포뱅크는 예나 지금이나 자율주행 섹터 이제 대장주로 이제 이렇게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으로 세코닉스. 세코닉스는 이제 하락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하락이 굉장히 길었고, 이제 그 와중에서 이렇게 한번 장대 양봉을 이제 뽑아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세코닉스는 한 불과 3년 전까지만 해도 뭐 괜찮은 시세를 내다가 이제 다시금 이렇게 하락을 면치 못했죠. 예, 한때는 이렇게 가상현실, VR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렇게 유망주로 떠올랐었지만 이 실적이 적자 전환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다만 올해는 다시 흑자 전환 예정입니다. 따라서 오늘 상한가를 친 만큼 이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픽셀플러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 이제 이미지 센서 투자 소식과 더불어서 이렇게 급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기나긴 하락을 해오던 와중에서 이렇게 상한가를 꽂아버렸기 때문에 특히 거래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굉장히 괜찮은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뭐 세코닉스도 마찬가지고요. 픽셀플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거래량을 보였을 때만큼은 이제 좀 집중을 해서 볼 필요가 있다. 지금 당장 잡는 것보단 이제 눌릴 때, 충분히 눌릴 때 잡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엠 역시나 이제 이미지 센서 관련해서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상한가를 찍어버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VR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렇게 급등한 여력이 있고요. 이제 이렇게 급등을 하면서 이제 실적이 안 좋았으면 다시 떨어져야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오르면서 거래량도 폭발시켰습니다. 이 네 종목 모두 다 이제 관심권 넣어두고 보셔야 합니다. 지금 당장 따라잡는 것보다는 하락할 때 다시 주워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성전자가 실질적으로 180조 원가량 투자를 하겠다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수혜주를 찾는다면은 분명히 큰 돈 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살펴보시면서 투자를 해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한가 종목도 오늘 있었습니다. 하한가 종목 아컴스튜디오. 요즘에 뭐 대도주 관련주, 뭐 대도주 리스크가 굉장히 핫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는 네이처셀 있었고요. 이제 이번에는 아컴스튜디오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예, 아컴스튜디오 이사가 이제 타사 지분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법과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 이러한 이슈가 또 나오면서 하한가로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뭐 하정우가 소속되어 있는 그런 연예기획사의 지분을 이사회의 동의 없이 취득했다는 그런 이슈가 이제 뉴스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회사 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사회에 소집을 해서 3분의 2 이상 찬성표를 받은 이후에 합법적으로 절차에 맞게 타 회사의 지분을 이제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법과 규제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좀 어겼다, 이렇게 기사가 나온 것 같지만 회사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발표했고요. 앞으로 이 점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하한가를 간 만큼은 이제 당분간은 이제 지지가 확실히 잡힐 때까지는 좀 관심권에서 이제 멀리 놓아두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18년 8월 8일 이제 상한가 종목, 하한가 종목 분석 마치겠습니다. 예, 상한가 종목 인포뱅크, 세코닉스, 픽셀플러스, 아이엠 이렇게 있었고요. 하한가 종목은 아컴스튜디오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제 2018년 8월 8일 상한가 종목, 하한가 종목 분석 마치겠습니다. 최멘토였습니다. 필승!